아, 네. 잠시 후에 시작될 예정인데요. 네, 지금 시작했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선수. 네, 투구 순서가 중요한가요?
음, 이제 먼저 투구를 하게 되면 원래 가장 먼저 이제 시작을
네.
나이스.
제 선수분 퍼펙트 하신 거 아닌가요?
하는 분이, 예, 아마추어 볼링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렇게. 네, 아, 열 개의 핀을 모두 쓰러뜨리셨네요.
근데 먼저 치게 되면 그, 그 상황에서 이제 기름이 어떻게 발라져 있는지 공이 이제 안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나는 이제 공이 들어오게끔 치려면 또 이제 자리 나무 쪽수를 이제 위쪽으로 올라와서 이제 던질 수 있는.
네. 네.
예.
아,
아무래도 좀 뒤에 치시는 분이 좀 유리하죠.
위에
예. 진현이 형 나왔습니다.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선수신가요?
네, 저희 같이 여기서 연습하고 있는 형이 있는데, 아.
네, 첫 번째 투구, 어, 열 개를 다 쓰러뜨렸는데요.
어, 역시, 예,
잘 쳐요.
아,
힘이, 예,
그리고 여기 상주, 상주 볼링 클럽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인이라든지 어떤 레인 변화라든지 이런 거에 굉장히
네. 네.
음,
조금 더 유리한 면도 있죠.
잘,
음,
약간 홈그라운드 같다는 느낌인 거죠?
홈그라운드죠. 예.
음. 그리고 일단은 힘이 좋습니다. 힘이.
예, 그리고 매주
예.
네.
주말에 여기서 이 인조 경기가 벌어져요.
네.
예, 한 사람당 이만 원씩 내고, 예, 이제 상금을 많이 타는 선수입니다.
네.
아우,
와, 두 번째도 역시 열 개의 핀을 쓰러뜨렸는데요.
아, 다들 잘 친다.
어,
정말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저 선수가 누구예요? 이 선수 같아요.
김용민.
네.
아, 저, 저분은
음,
와, 열 개의 핀을 또
어,
세 분 다 시작이 좋죠.
쓰러뜨렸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처음부터 첫 시작이 좋으면 마무리도 좋지 않을까요?
아, 일단 뭐 핀을 제대로 들어가네요.
음, 지금 이제 지켜봐야죠, 뭐.
지켜봐야죠, 볼링을. 예, 볼링을 지켜봐야죠.
예, 누가 더 집중력이 좋은지.
예,
예.
좋은지 집중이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 바로 실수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인 거죠.
예.
예.
핀이 이제 뭐 이렇게 스플릿 나듯이 따로따로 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정신이 혼미해지면서 이제 멘탈 붕괴가 오는데,
네.
그렇죠.
예.
어,
볼링 치는 스타일로
아,
아쉽게도, 네.
보면은 지금 남진현 선수 같은 경우는 어, 가장 아웃사이드에서 스피드로 이제 공략을 하는 선수예요.
네. 아.
여기 지금 또 투구하실, 투구하시는 김윤문 선수는 어, 스피드가 좀 떨어지지만 안쪽에 있는 기름으로, 예, 거, 표면이 거친 볼을 이용해서 인사이드를 공략하고 계신 분이죠.
네. 네. 아. 그러면 혹시 이런 볼링에다가 뭐 기름칠을 한다던가 더 그렇게 하면서 볼링을 치는 건가요?
네?
볼링공에다가? <laughs> 아니, 약간 기름칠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아, 아, 아,
아니에요?
이미 레인에는 기름이 도포되어 있고요.
음, 음,
네.
어, 그
볼링공 아니에요?
음,
기름을, 그 기름이 어떻게 어, 변하는지, 어떤 상태인지 그걸 어, 읽고 거기에 대처를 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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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샷을 바꾸기도 하고, 뭐 라인을 조정하기도 하고, 뭐 볼을 바꾸기도 하고 해서 공략을 하는 게 이제 볼링 게임입니다.
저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음,
아, 네. 저는 기름 기름 그래서 여기 기름을 바르는 건가 또 싶었었어요.
아, 치면 기름이 발라지죠.
네. 네.
<laughs>
네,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이제, 이제 제가 이제 볼링 치다가 뭐 이제 볼이 안 들어온다 그러면 이제 장희웅 프로가 이 볼을 이제 이렇게 깎아줘요.
네, 네. 네. 네.
이게 지금은 이게 폴리돼서 이게 반짝반짝 하잖아요.
아, 깎는 건 어떻게 깎아요? 네, 어.
이제 무광으로.
<gasps> 열 개의
네.
지금 장동열 선수가 이제 더블로 이제 선두를 앞서가게 되죠.
핀을 그렇게 자꾸 쓰... 네. 달리고 있는 거요. 저 근데 볼링 이렇게 점수를 계산하는 게 조금 생각보다 어려운 것 같은데 그 표 보는 방법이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이건 간단히 설명하기 쉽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음.
네.
그럼 나중에 딱
그래서 요번에 그것 때문에 약간 볼링 점수에 대해서 보통 볼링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볼링 점수제를 좀 새로 만들어서 시행을 하고 있는 게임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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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아.
아마 국제 경기는 아마 그렇게 진행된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국제 경기도 그렇게 하고 있고, 이제 아마추어, 어, 아마추어 경기, 예,
그냥
네.
실업 선수들 경기, 예, 그, 그쪽에서 이제 그런, 그런 방식으로
야.
네, 지금은 뭐 이렇게 스트라이크 말고
점수를 하고 있어요.
네.
스트라이크 연속으로 박을 때 점수가 다르고 또 스페어 다음에 또 더해지는 점수가 하는데 그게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냥 스트라이크는 무조건 삼십 점,
네. 네. 처리를 했을 때. 네.
음.
네.
그 다음에 뭐 이십 점인가?
네, 이십 점. 네, 첫 프레임에 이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하면 이제 삼십 점.
와. 네.
그리고 또 나중에는 뭐 이십 점. 저도 잘 모릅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볼링만 칠 줄 알죠.
네.
스트라이크는 스트라이크 점수대로 계속 이제 가고, 예, 나머지 이제 스페어 점수로, 네, 그렇게 점수 제도가 바뀐다고 지금 들었어요.
가고 그 추가적으로 스페어 처리될 때
지금 그렇게 알고
그렇게 되면 초보자들도 좀 보기가 쉽, 쉽게 될 것 같은데요.
쉽죠?
네.
대신 게임의 재미는 좀 떨어져요. 제가 봤을 때는.
와, 이번에도 네.
지금 말씀드린 사이에 레인이 변해서 지금 선수들이 어, 옮기기 시작했어요. 지금 치는 라인을 보니까 남진현 선수가 지금 아웃사이드에서 기름이 말라서 인사이드로 오긴 했는데 스피드가 워낙 빠르다 보니까 기름 안쪽에서 안, 안에, 안쪽에서 안으로 가기에는 어, 핀이 지금 어, 공략이 잘 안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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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남진현 선수는 인사이드에서 바깥까지 나갔다 들어와야 강해 보입니다.
네. 아, 그래서 공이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건가요?
예.
네, 많이 도네요 지금.
예, 남진현 선수가 점수를 내기 위해서는 지금 쓰던 자리보다 한 세 보드 정도 안에서 바깥까지 한 다섯 쪽까지 뽑아서 앵글을 그렇게 구사를 해야 아마 핀 try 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우리가 잠시 중계 전에 자리를 우리가 비웠었잖아요.
네. 네.
예, 떡볶이 먹으러 갔다 오는 바람에, 예, 예, 계속 상황을 못 봤는데 지금 이게 예선전을 치르고 정비를 한번 한 거예요?
네, 맞아요. 떡볶이 드시고 가셨는데. 네.
아니면 그대로 예선전 정비 그대로 가는 거예요?
정비를, 정비를 없이 그냥 바로 지금 들어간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정비를 안 한 거, 안 한 거 같은데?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아까
레인이 좀 많이
지금
네, 그런
말랐네요.
살짝 백엔드에 기름이 캐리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네.
그래서 인사이드에서 인사이드로
나이스.
네.
가면은 안에 안쪽에는 아직 한 이 번 반 안쪽으로는 기름이 아직, 아직은 많이 남아있는 상태고 기-, 그 기름들이 살짝 늘어져 있는 상태라서 어, 스트라이크 치기가 조금은 예, 까다로운 레인
음.
까다로워.
상태입니다.
네, 지금 이 와중에 많은 분들이 댓글에 참여해 주시고 계시는데요.
아, 스페어.
어, 혹시 댓글 보이시나요?
저는 사실 잘 안 보여요.
안
네.
지금 선글라스를 꼈고.
보이시나요?
네.
아,
여기서 이제 하늘이 형 잘생겼다라는 댓글이 달리시면 그분께 티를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근데 저기 보면 강무, 강무성 씨? 유튜브 방송 장난 아니네요.
어.
볼링티비 영상이 게스트가 참 멋진다고.
네, 좋습니다.
저희 <laughs> 티셔츠.
저분에게 네, 볼링 티, 볼링 티.
네, 티셔츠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어, 저희 지금 강무성 씨, 어, 저희 작가님들이 연락을 주시기 위해서 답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볼링 티, 멋있는 볼링 티 선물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드릴게요.
네, 그럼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좀 질문이기도 한데요.
네.
장희웅 씨, 장희웅 프로? 아, 이 세 분의 지금 구질상, 지금 레인 상태가 봤을 때 어느 선수의 구질이 좀 지금 같은 레인에 유리하다고 생각하세요?
네. 어, 지금 같은 경우에 지금, 어, 뽀베가로 선두를 달리고 있는 어, 정동열 선수가 가장 회전도 많고, 어, 앵글을 크게 사용해요.
음.
어, 인사이드에서 지금 상황에서는 인사이드에서 아웃사이드까지 강한, 어, 강한 회전으로 바깥쪽까지 예, 큰 앵글을 구사하는 선수가 유리한 것 같습니다.
음, 지금 앵글을 크게 벌리는 게 좋나요? 보내서.
아니, 레일이 말랐는데?
어, 바깥쪽은 지금 마른 상태고요. 안쪽은 기름이
아,
스페어 처리 방금
상당히 많아요.
마르니까.
전에 하셨습니다.
아, 남진현 선수 화이팅!
깔끔하게.
지금 여기서 얼핏 보기에 거의 지금 한 삼 번까지 거의 말라있지 않나요, 지금?
이 번 반부터 삼 번까지는 기름이 지금 많아요.
많아요.
예.
어, 이하늘 귀엽다라고 박슬기 씨께서 남겨, 남기주셨는데 이 서, 이분한테 선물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아, 이 박줄기 씨.
아니에요? 네,
박줄기 씨.
아, 줄기 제가 아는 친구예요.
박슬기 씨. 아,
아, <laughs>
네, 저희 팬클럽 회장입니다.
아 정말요?
아, 그 결혼식에 오셨던.
아, 예.
와.
저 그랬다 축사, 축사.
아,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말이에요.
줄기야, 내가 티셔츠 따로 하나 챙겨줄게.
네,
<laughs>
네, 아는 사람한테 주는 건 그렇고,
아쉽게도 다음 기회에. 네, 좀 그렇죠.
네네.
네.
아, 내 매니저 어디 갔지? 댓글 달아, 이거 공, 공 받으라.
댓글 이벤트. <laughs> 댓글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아, 아쉽게도 세 개
아, 기름이
아,
핀이 남았네요.
많아요.
아,
남진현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드라이해진 바깥쪽 라인을 스피드로
네.
음.
이제 강한 빠른 스피드로 이제 그거를 어, 이겨내려고 했는데 스피드 조절이 좀 과해, 과해서 예,
네.
음.
좀 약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럼 올라와야 되나요?
내려가야죠. 예, 내려가서
내려와야 된다고요?
아.
안쪽에서 바깥쪽까지 좀 앵글을 좀 예, 그려서 구사해야 될 것 같아요.
짧게 붙여서.
지금 치기가 정말 까다로운 레인인 거네요, 그러면요. 지금 이런 상태 자체가.
잘, 잘 이제 읽고 대처를 잘 해야겠죠. 예.
저,
강한, 어, 외피가 강한 볼로 인사이드를 구사를 할 것이냐, 어, 아니면 남진현 선수 같은 경우 지금 앵글에서는 볼을 한번 바꿔주는 게,
네.
어.
예, 득점을 하기가 조 유리할 것 같아요.
조,
근데 볼 박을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네, 지금, 근데 지금 스코어 상황이면
<laughs> 멍하니 쳐다보는 거예요.
네.
예, 거의 지금
거의 결정되는 분위기 아닌가요? 뒤집기는 쉽지 않죠?
어, 일 등은 아직은 또 볼링은 또
네.
아, 거의 이거 쐐기인데요?
가봐야 아는 거니까.
지금 이, 이 정도면 쐐기예요.
예. 또 볼링은 모릅니다.
가뭄에 단비 같은 스트라이크.
강하게, 네.
가뭄이 아니라 홍수예요, 지금.
<laughs> 홍수.
저 정도면 홍수예요. 스트라이크 홍수예요, 지금.
홍수.
볼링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해당이 되네요.
네. 십 프레임에서는 잘 치면 이게 스트라이크를 세 번 정도 칠 수 있는 거니까 끝까지 이제 집중력을 잃으면 순간 점수가 훅 하고 날아가죠.
네. 할 수 있게, 네. 훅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럼요. 테스트 때 너무 당황해가지고 초반에 잘 치다가 아, 여기서 점수 버는구나 했는데 이제 마지막 이제 구 이제 나머지 십 프레임까지 점수를 못 붙이면 갑자기 점수가 어, 백육십, 백칠십으로 훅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네.
자, 끝까지.
어. 아, 아쉽게
아,
아,
하나의 핀이 남아, 남아있네요.
어, 남,
너무 아쉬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마음의 정리가 돼요.
<laughs>
예.
<laughs> 이하늘 씨도 경험이 있으신가 봐요.
지금 게임이 스코어로만 봤을 때, 그리고 컨디션으로 봤을 때, 아, 지금 뒤집기는 쉽지 않아 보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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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지금 결정적으로 제일 중요한 팔, 구, 십 프레임이 남았는데, 여기서 또 팔 번 핀, 팔 프레임부터는 붙이지 못하면, 예, 추격하기 쉽지 않아요.
네. 네. 아이, 그러면.
지금
김윤문 선수는 인사이드에서 인사이드로
음,
네.
공략을 했었는데 어, 그게 약했단 말이죠.
네. 네.
어, 기름이 많기 때문에.
그쵸.
근데 지금 방금 투구 같은 경우에는 바깥으로 살짝 내보내서 드라이 지역까지 공을 보내서
아웃.
보내서.
들어오게 해서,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스트라이크에 성공을 했어요.
그래도 스페어 처리하셨네요.
어, 남진현 선수는 여기서 공을 바꾸거나 아니면 내려와서 뽑아치거나 해야 돼요.
네, 지금 첫 방송이기 때문에 소리가 좀 고르지 못한 점
중요하죠.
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어.
결정적이네요, 이거는.
네.
아,
네, 이거 약간 결정타 느낌이에요.
네, 거의 일 등은 일 등, 예,
경청타를 아예 따놓은 당상이다라고 조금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이 <laughs>
아, 일 등까지는 아니죠. 지금 이 경기에서
아, 지금 추격하고 있어요.
아. 진현이 형이 평소보다 힘이 더 들어간 것 같아요.
늦었죠?
예,
점수가 안 나오니까.
아, 그렇게 되면 어깨나 이렇게 몸에 긴장감이 생겨서 더 그런 게 있을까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힘이 더 들어가면 이제 롤도 많이 사-, 없어지고
예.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네, 제가 이제 힘으로 많이 치거든요.
서동원 씨가 아주 잘 알고 계죠. 그 방. <laughs>
<laughs> 아, 근데 힘으로, 힘이 좋으면
네, 안 되면.
아, 추격전, 네!
또 잘 칠 수, 어,
네.
몰라요. 이렇게 되면 더블 이제 같이 갔어요, 지금.
아.
예, 어느 정도 이제 길을 찾은 것 같아요,
아,
지금 몇 핀 차이죠?
선수들이.
지금
야, 이거
이게 여덟 핀이라고 해야 돼요.
일
모르겠다.
남진현 선수 말고
등은 많이 앞서가고요.
네.
저분은 지금 어...
아,
아,
와,
많이
박빙입니다.
오, 열 개
도와주네요, 지금.
박빙.
예,
핀을
터키, 터키.
정동, 예, 장동열 선수가 예, 팬들이 예, 많이 도와줘서 거의 일 등은 정해진 것 같습니다.
쓰러뜨렸는데요. 기.
아,
저희가 첫 방송이기 때문에 좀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아, 이제,
아, 네.
조금 늦은 감이 있죠.
예.
예,
네, 좀 많이 늦었어요.
아.
많이 아쉬우실 것 같아요. 음.
아쉬운 건 이제 프로테스트 때가 더 아쉽죠.
네.
네.
예, 손가락이 터지는 바람에, 예, 사십이 핀 차이로, 예, 떨어졌습니다.
네. 정말, 아, 김진현 선수가 그랬어요?
예, 예.
<gasps> 어떡해요.
음.
뭐,
근데 또 오늘도 이렇게 아쉬움을 남겨서 속상하실 것 같아요.
음.
와,
아, 터키 같이 붙였어요, 지금.
예,
시원하게.
음.
터키 같이 붙였어요.
막바지에 예, 길을 찾았어요.
네.
근데
와, 근데 너무 조금 늦게 터진 건 아닌 건가요, 솔직히?
예, 네, 순위는 지금 정해진 것 같아요.
네.
일 등 장동열 선수, 이 등 김윤문 선수, 삼 등 남진현 선수.
네. 네.
그렇게 되면 남진현 선수가 이제 탈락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쵸.
음. 결국 진현이 형은 결국 탈락이구나.
네, 홈그라운드인데.
아쉬운 고배를 맞이했습니다.
예,
그리고 스트라이크가 세 개면 터키인데 스트라이크가 네 개가 됐을 때는 뭐라고 말해야 하는 건가요?
포베가.
포배가.
포베가.
아, 그렇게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용어들이 다 계속 계속 배가 계속 있나요?
음.
네 개 다음에 또 있고 계속 있는 건가요?
예,
네, 다른 용어가 있는데 그냥 편하게 파이브 bagger, 식스
네, 보통.
예.
bagger 이제 이렇게. 예.
아,
이렇게 해서 마지막은 열두 개째는 퍼펙트.
음. 퍼펙트.
어, 혹시 퍼펙트 경험들 다 있으세요?
아, 얼마 전에
네.
어, 예.
이하늘 씨께서 예, 퍼펙트를 치셨어요.
예. 하늘 형이 볼링을 쳤다 안 쳤다 쳤다 안 쳤다 해서 삼십 년을 치신 분이에요.
우와. <gasps>
근데 이 two hand로 치신 지 사 개월 만에, 예, 퍼펙트를 치셨죠.
네.
아, 또 이렇게 내 자랑을 또. 아,
<laughs>
와, 아니 저 또 궁금한 게 생겼는데 two hand라고 하면 그러면 손을 두 손으로 해서
네, 열심히 하면 저
네, 그렇죠.
투라는 거예요?
Two hand의 장점은
어.
네.
이제 회전, 많은 회전으로 파괴력이 어, 큰 구질을 구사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네.
그 대신 정, 예, 일관성과 정확성이 약간은 떨어질 수 있다.
일관성이 떨어지죠.
엄지를 넣고 치는 것보다는.
근데 그 와중에 퍼펙트를 치신 거네요, 이현우
예,
아,
그날, 그날 운이 좋았어요.
연습벌레예요.
음. 아,
네, 이백삼십일 점으로
아, 이백삼십일,
이백삼십일.
마감하시네요.
네. 이백삼십일 점으로 마감하셨습니다.
아, 높은 점수예요.
네.
대회에서 저렇게 치기가 진짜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긴장도 되고.
더 긴장도 되시고 하셨을 텐데 이백삼십일 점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어. 음. 자, 진현이 형 이제 끝까지, 예.
끝까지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보여주셨으면 좋았을 텐데, 네.
세 개 다 붙여야 될 텐데.
어, 근데 이쯤에서 공을 빼는 것도 저는 사실 재밌을 것 같거든요.
공을 빼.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공을 빼요?
아, 그런 분 있었어요? 치다가, 예.
저기, 지금, 아,
공.
티비 중계에서 그런 분은 없었죠.
음.
아.
아, 예.
<laughs>
아니, 그
지금 거의,
아, 예.
말처럼 알아서 그냥 셀프로 <laughs>
네. <laughs>
거의 내, 지금 내려놓은 거예요, 지금.
빠지신 거 아닌가요?
네.
저희 말이 안 들릴 텐데.
들으셨나 봐요.
아, 저런 모습 여러 번 봤는데 여기서 나올 줄 몰랐네요.
어떡해요.
예, 아까 멘탈이 무너졌어요, 이미.
저, 아, 많이 속상하실 텐데.
네.
아쉽네요, 네.
아, 여기 홍종일 씨, 남진현 최선을 다하자 파이팅.
네, 이분에게,
예, 예, 이분에게 티 하나 선물해 드려야
네.
네,
되겠다.
네.
예, 네.
홍진현 씨요. 네, 댓글로 저 댓글 이제 작가님한테 메시지 보내주시면 저희
아, 네.
아,
작가님이 연락 주실 겁니다.
네, 홍종일님 축하드립니다.
네. 네.
어, 또 커버를 하셨어요, 남진현 씨가 지금.
어,
네. 그래서 보너스 투구를 준비 중이네요.
보너스. 보너스 투구는 어떻게 진행돼요?
네. 십 프레임에 어, 스페어나 스트라이크를 치면 또 한 번의 기회가 주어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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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해서 스트라이크가 연속하게 되면은 네, 총 세
되는 번에.
아,
번을 칠 수가 있죠.
아.
스페어를 하게 되면 어, 초구를 한 번 더 칠 수 있게 됩니다.
점수가 정말 훅 올라가겠네요.
아, 근데
예.
네.
그 십 프레임 이전에 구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를 쳤느냐 못 쳤느냐에 따라서 점수가 또
음,
더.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구 프레임이
음,
네.
굉장히 중요해요.
네, 그래서 파운데이션 프레임이라고 흔히들 얘기를 하죠.
네. 아, 네. 저도 아까 전에 공부하면서 파운데이션이라고 그 두 번, 아홉 번째 프레임이라고 적었는데 왜 중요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게 보통 이제 터키란 게 있잖아요.
네.
뭐 묻었어?
음, 예.
<laughs> 너무
터키란
간지러울 것 같아. 어, 어.
다정다감하신 거 아니에요?
간지러웠어. 아.
예. 같이 준비하니까 프리테스트.
<laughs> 아, 네.
서로 의지하면서.
<laughs> 네, 보기 좋으십니다.
어.
네.
어.
<laughs> 네, 설명 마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설명이 길긴 길어요. 근데, 근데 이제 구 프레임에 스페어를 못하는 상황도 있고, 그러면 십 프레임에는 아무리 스트라이크를 세 개를 쳐봤자 삼십
네, 그래. 네. 아, 네.
삼십 점.
밖에 안 되는
점밖에 안 돼요.
음.
거고요.
네. 그런데 이제 구 프레임째
네.
음.
스트라이크가 나오면 점수가 삼십 점이 아니라 몇 점이 되죠, 희용 씨?
네. 몇 점이십니까?
지금
안 듣고 있었나요?
아, 예.
네, 제가 안 듣고
무슨 생각, 저 볼링,
아,
지금 마지막 예,
아.
게임에 지금 하시는 거고, 예.
치는 걸 보고 예,
아, 가산점이 더 붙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더 플러스 점수.
아.
그러니까 그냥 구 프레임째 스페어 처리를 못하면 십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세 개를 쳐도 삼십 점밖에 안 되지만
네.
음.
구 프레, 구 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쳤을 경우에 십 프레임에 스트라이크 세 개를 박으면
네.
음.
삼십 점이 아니죠.
음.
더 배로.
더 높은 점수가 나오는.
네, 더 배로.
예.
구 프레임의 점수가 달라져요.
네, 이백사십이 점이라는 좋은 점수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아. 네.
아.
와, 이백사십일 점으로 마무리가 됐네요. 네.
아,
삼 위는 장동열 선수라고 합니다.
음.